칠십 대도 한 달 만에 삼십 대 체력 회복, 근육감소증 막는 단백질 식단의 비밀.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병뚜껑 여는 게 언제부터 이렇게 힘들어지셨나요? 이 음식 드시면 모든 게 바뀝니다. 한 달만 지나도 병뚜껑을 휙 열고 의자에서 한 번에 일어나고 장보고 돌아와도 숨이 안 찰 수 있습니다. 제 진료실에 오시는 칠십 대 어르신들, 단 한 달 단백질 식단 실천으로 선생님, 제가 이십 년 전으로 돌아간 것 같아요 라고 말씀하셨어요. 제가 세 가지 질문을 드릴게요. 대답해보세요. 첫 번째, 최근 육 개월 사이 체중은 그대로인데 팔뚝이나 종아리가 가늘어진 느낌 드시나요? 두 번째, 열 개짜리 계단 한 번 올라가는데 난간을 붙잡거나 중간에 쉬어야 하나요? 세 번째, 의자에서 팔 힘 안 쓰고 일어나기가 힘드시나요? 하나라도 해당되면 나도 모르게 근육이 빠지는 근육감소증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게 시작되면 회복이 어려워지고 일상생활이 점점 힘들어집니다. 하지만 이 영상만 끝까지 보시면 누구나 해결할 수 있습니다. 영상 속 내용을 모르시면 앞으로 십 년 안에 근육의 삼분의 일이 사라집니다. 낙상, 골절 위험은 세 배 늘고 당뇨와 면역 저하까지 찾아옵니다. 결국 독립적인 노년기를 꾸릴 수 없어 자식에게 짐이 됩니다. 하지만 오늘부터 관리하면 충분히 바꿀 수 있어요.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계란보다 단백질이 십 배 풍부한 보물 음식 다섯 가지와 한 달 만에 삼십 대 체력을 되찾는 황금 식단을 모두 알게 되실 거예요. 오늘부터 바로 실천할 수 있도록 조리법과 식단표까지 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대학병원에서 일하고 있는 가정의학과 전문의로 매일 다양한 노인 환자분들을 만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많은 분들을 진료하면서 한 가지 이상한 점을 발견했어요. 요즘 어르신들은 정말 좋은 정보를 잘 찾으세요. 영양제도 챙겨 드시고 아침 산책도 열심히 하세요. 그런데도 이상하게 기력이 없어요. 계단 오르기가 너무 힘들어요. 자꾸 넘어질 것 같아요 라고 하세요. 대체 왜 그런 걸까요? 이분들의 공통점은 놀랍게도 단백질을 제대로 드시지 않고 있다는 점입니다. 나는 계란도 매일 두 개씩 먹고 있으니 괜찮겠지? 생각하시나요? 계란 두 개는 턱없이 부족해요. 그럼 뭘 얼마나 먹어야 할까요? 제가 오늘 다 알려드릴게요. 나이 들면 다 기운 없어지는 거지 생각하지 마세요. 방법을 알면 달라집니다. 오늘 영상 들으시면 나이 들어도 젊어지는 삶 가능합니다. 활력 되찾고 싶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기력이 떨어져서 고민하고 있는 가족, 지인들에게도 꼭 공유해주세요. 일부 아버지의 놀라운 변화.
혹시 횡단보도 초록불이 끝나기 전에 못 건널까봐 마음 졸이신 적 있나요? 얼마 전까지만 해도 안 그랬는데 횡단보도 건너기가 버거워졌다니 속상하시죠? 이런 변화는 왜 생기는 걸까요? 단순히 나이 들어서 그런 걸까요? 아닙니다. 팔십칠 세이신 저희 아버지는 횡단보도 걷는 게 편하고 삼 층까지 계단으로 매일 오르내리십니다. 놀라운 사실은 저희 아버지도 일 년 전만 하더라도 지금과는 백팔십 도 달랐다는 점이에요. 초록불이 끝나기 전에 횡단보도를 못 건너서 곤란한 적도 많았고 계단 열 개 오르기도 버거워서 중간에 꼭 쉬어야 했죠. 하지만 제가 알려드린 대로 식단을 바꾸고 한 달이 지난 후부터 완전히 달라지셨어요. 횡단보도를 편안하게 건널 수 있고 계단 오르기도 문제 없어지니 바깥 활동에 자신감이 붙으셨죠. 그래서 시장도 더 자주 다니시고 산책도 매일 나가세요. 그러니 어떤 일이 일어났는 줄 아세요? 바로 선순환 구조가 생긴 겁니다. 더 자주 움직이니 더 활력이 생기고 날이 갈수록 젊어지는 게 눈에 보였어요. 정말 놀라운 일이죠. 요즘은 집 앞 낮은 산에도 올라가세요. 여러분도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저희 아버지를 바꾼 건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단백질을 제대로 챙겨 드신 거예요. 이 부 왜 단백질이 생명인가? 단백질이 왜 이렇게 중요할까요? 바로 근육의 재료가 단백질이기 때문이에요. 근육이 우리 몸을 움직이게 하는 역할을 한다는 건 모두 알고 계실 겁니다. 근육이 있어야 걷기, 계단 오르기, 의자에서 일어나기 같은 기본 동작이 가능해요. 그런데 사람들이 잘 모르는 게 있어요. 근육은 단순히 움직임의 엔진 역할만 하는 게 아니라 건강 저장 창고 역할도 한다는 사실이에요. 근육은 단백질을 저장해놨다가 질병, 수술, 감염이 생길 때 단백질을 꺼내 손상된 조직을 회복시켜요. 또한 근육은 뼈와 관절을 유지하는 데 필요한 호르몬 분비도 자극하고요. 근육은 우리 몸의 에너지원인 포도당도 저장해요. 그래서 근육은 우리 몸에서 가장 많은 에너지를 소모하는 조직이죠. 근육량이 많은 노인은 감염, 질병에 걸려도 사망률이 낮고 회복이 빠르다는 연구 결과도 있어요. 그러니까 근육이 건강의 핵심 열쇠라는 거예요. 근육은 가만히 놔두면 사라진다. 그런데 정말 안타까운 사실이 있어요. 이 근육은 가만히 놔두면 조금씩 사라져요. 특히 육십 대 이후에는 해마다 눈에 띄게 줄어들어요. 마치 우리가 은퇴 후 모아둔 돈으로 생활하면 돈이 조금씩 사라지는 것과 같아요. 근육은 우리 몸에 쌓아둔 돈이에요. 근육 감소 속도는 나이가 들수록 빨라져요. 삼십 세 이후 일 년에 영 점 오 퍼센트씩 줄어들다가 오십 세 이후 일 퍼센트씩, 칠십 세 이후 최대 삼 퍼센트까지도 줄어들어요. 그럼 계산을 해보면 칠십 세에서 팔십 세 사이 십 년 동안 근육량이 삼십 퍼센트까지도 줄어들 수 있어요.
이렇게 되면 더 큰 문제가 뭔지 아세요? 근육이 삼십 퍼센트 줄면 근력은 그보다 일 점 오 배에서 세 배까지도 더 많이 줄어든다는 거예요. 쉽게 말해서 근육이 백에서 칠십이 되면 근력은 백에서 십으로 줄어든다는 거죠. 근육이 자동차 엔진이라면 근력은 엔진이 내는 힘을 말해요. 근육이 낼 수 있는 힘이 이렇게 뚝 떨어지면 어떻게 될까요? 마이너스 조금만 걸어도 다리가, 마이너스 의자에서 일어나려면 두세 번 힘을 줘야, 마이너스 장바구니를 들다가 중간에 자꾸 쉬어야. 더 무서운 게 뭔지 아세요? 힘만 없어지는 게 아니라 노쇠의 악순환에 빠져서 죽음을 앞당긴다는 거예요. 근육이 줄면 걷기도 힘들고 불안하니 외부 활동을 꺼리게 되죠. 그럼 덜 움직이니 근육은 더 빨리 줄어요. 그렇게 되면 근육이라는 건강 저장고가 동나서 낙상, 골절, 만성질환 위험이 커져요. 그렇게 되면 침상 생활이 시작되고 근육이 걷잡을 수 없는 양으로 줄어요. 자립생활이 불가능해지고 건강 수명이 단축되죠. 이 무서운 악순환에 빠지지 않기 위해서 우리는 근육을 지키는 데 온 힘을 쏟아야 해요. 삼 부 단백질, 얼마나 먹어야 하나? 근육을 어떻게 지킬 수 있을까요? 우리가 모아둔 돈으로만 생활하면 돈이 점점 사라지니까 조금씩 돈을 벌어서 보충하잖아요. 그것처럼 근육도 보충을 해줘야 해요. 그런데 문제는 근육을 보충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하는지 대부분이 잘못 알고 있다는 거예요. 근육을 만들려면 뭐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세요? 아마 운동이라고 생각하실 거예요. 물론 운동이 중요한 건 맞아요. 그런데 운동만 하고 단백질을 챙겨 먹지 않으면 밑 빠진 독에 물 붓는 격이에요. 왜냐하면 단백질이 근육을 만드는 재료거든요. 재료가 없다면 아무리 운동을 해도 근육은 안 생깁니다. 그래서 단백질 챙겨 먹으려고 계란을 하루에 두 개씩 먹는데요. 하지만 계란 한 개에는 육 그램의 단백질이 들어있어요. 이건 턱없이 부족한 양이에요. 하루에 필요한 단백질. 그럼 하루에 단백질을 몇 그램씩 먹어야 할까요? 보통 하루 동안 자기 몸무게 곱하기 일 그램으로 먹으면 돼요. 예를 들어 육십 킬로그램인 사람은 하루에 육십 그램의 단백질을 먹으면 되는 거죠. 그런데 오십 대 이상인 분들은 근육이 더 빠르게 줄어들기 때문에 단백질을 조금 더 많이 드셔야 해요. 보통은 몸무게 곱하기 일 점 이에서 일 점 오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를 들어 육십 킬로그램인 사람은 하루에 칠십이에서 구십 그램의 단백질을 드셔야 하는 거죠. 계란으로 이걸 채우려면 하루에 최소한 열두 개를 먹어야 해요. 막막하시죠? 그래서 지금부터 단백질을 채우기 좋은 음식들 다섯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이 음식들로 식단 구성하시면 하루에 먹어야 하는 단백질 양을 쉽게 채울 수 있어요. 한 달만 해보셔도 몸의 움직임이 달라지는 걸 느끼실 겁니다. 사 부 탑 파이브 단백질 음식.
일 위 북어채. 첫 번째부터 굉장히 놀라실 텐데요. 여러분이 자주 드시지만 여기에 이렇게 많은 단백질이 있다고는 생각하지 못하셨을 거예요. 바로 북어채입니다. 북어채는 백 그램당 약 칠십칠 그램의 단백질이 들어있는 단백질 폭탄 식품입니다. 계란은 한 개당 육 그램의 단백질이 들어있다 했으니 약 십이 배의 단백질이 들어있는 셈이죠. 어떻게 이렇게 많은 단백질이 있는 걸까요? 북어채는 명태를 말려서 만들죠. 이 과정에서 수분이 줄어들면서 단백질이 농축됩니다. 특히 북어채는 황태채와 달리 염장을 하지 않아서 나트륨 함량이 적어요. 그래서 고혈압, 신장질환 환자도 부담 없이 드실 수 있어요. 북어채는 단백질 함량이 높으면서도 지방은 적고 필수 아미노산이 풍부해 근육 합성과 회복에 큰 도움을 줍니다. 여기에 칼슘, 인, 비타민 비군도 들어있어 뼈 건강과 에너지 대사에도 도움을 주죠. 특히 북어채에는 류신이라는 아미노산이 많아요. 이 류신은 단백질을 만드는 재료 중 하나인데 얘가 특별한 이유가 있어요. 바로 근육을 만드는 스위치를 켜는 역할을 하거든요. 다른 재료들은 다 준비되어 있는데 류신이 없으면 이 스위치가 켜지지 않아서 근육이 만들어지지 않아요. 그래서 단백질을 드실 때는 류신을 꼭 같이 드셔야 해요. 류신은 북어채뿐만 아니라 소고기, 돼지고기, 닭가슴살, 생선, 계란, 우유, 치즈, 요거트 같은 동물성 단백질에 많아요. 식물성 단백질인 콩, 두부에도 들어있긴 하지만 양이 적어서 채식을 하시는 분들은 섭취량을 늘려주셔야 해요. 북어채 똑똑하게 먹는 법. 북어채를 먹을 때는 너무 짜게 조리하지 않는 게 중요해요. 건조 상태라 즐길 수 있으니 물에 잠시 불려 부드럽게 만든 뒤 사용하면 소화 흡수에도 좋아요. 제가 제일 추천드리는 방법. 아침에 북어국을 끓여 드시면 속도 편안하고 단백질도 든든히 보충됩니다. 이때 팁을 하나 알려드리자면 꼭 달걀을 풀어서 같이 끓이세요. 북어에는 없는 비타민 D를 달걀이 보충해줘서 근육 기능 유지와 단백질 합성을 촉진하거든요. 게다가 북어채와 달걀이 만나면 단백질의 소화 흡수율도 높일 수 있어요. 또 간단하게 북어채를 잘게 찢어 두부나 채소와 무쳐 먹으면 씹는 부담이 적고 간식처럼 즐길 수 있습니다. 이렇게 북어채를 식단에 자주 포함하면 근육과 뼈를 동시에 챙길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북어채 식단에 꼭 포함시켜보세요. 이 위 청국장 가루. 두 번째 음식 알려드릴게요. 바로 청국장 가루입니다. 청국장도 물론 좋아요. 하지만 제가 청국장 가루를 더 추천드리는 이유가 있어요. 첫째, 단백질 함량이 청국장의 두 배나 돼요. 같은 양을 먹어도 청국장 가루를 먹으면 단백질을 두 배로 드실 수 있는 거죠. 둘째, 끓이지 않고 먹을 수 있어서 발효 유익균이 살아서 장까지 갑니다.
청국장은 아무래도 끓여서 먹는 거다 보니 아깝게도 유익균이 많이 죽거든요. 셋째, 편리해요. 상온에서도 오래 보관 가능하고 조리할 필요 없이 물, 두유, 샐러드 등에 바로 뿌려 드시면 돼요. 넷째, 냄새가 덜해서 청국장 향에 거부감 있는 분들도 먹기 좋아요. 이 청국장 가루에는 백 그램당 삼십오에서 사십 그램의 단백질이 들어있어요. 단백질만 풍부한 게 아니라 발효 과정에서 생성된 풍부한 유익균이 장 건강을 돕고 식이섬유도 풍부해 변비 예방에 좋아요. 그 외에도 칼슘, 칼륨, 철분, 비타민 케이가 들어있어서 뼈 건강, 혈액순환에도 좋아요. 이 정도면 완전 식품에 가깝죠. 단 주의할 점이 있어요. 열을 오래 가하면 유익균이 줄어드니까 조리 마지막 단계에 넣거나 가열하지 않고 드시면 좋아요. 청국장 가루 활용법. 가장 간단하게는 물, 우유, 두유 등에 한두 스푼 타서 먹는 방법이 있어요. 된장국이나 찌개 끓이실 때 마지막에 한두 스푼 넣어서 구수한 맛과 단백질을 챙길 수도 있어요. 갓 지은 밥 위에 한 스푼 뿌리면 의외로 구수한 맛이 잘 어울려요. 호박죽, 버섯죽에 넣어도 냄새가 잘 어울려요. 샐러드 드레싱이나 들깨 소스 만들 때 청국장 가루를 한 스푼 추가해보세요. 고소함이 배가 돼요. 부추전, 호박전 만드실 때 반죽에 한두 스푼 넣어보셔도 좋아요. 제가 가장 추천드리는 방법. 저희 아버지도 매일 드시고 있는 아침 식사예요. 무가당 플레인 요거트에 청국장 가루를 한두 큰술 넣고 꿀을 한 작은 술 추가한 후 견과류 한 줌을 섞어 드시는 거예요. 이렇게 드시면 단백질뿐만 아니라 좋은 지방, 유익균, 식이섬유까지 골고루 챙길 수 있어요. 가벼운 아침 식사나 간식으로 강력 추천드려요. 청국장 가루는 정말 꾸준히 드셔보세요. 근육 유지와 장 건강, 뼈 건강을 동시에 지킬 수 있는 시니어 맞춤 슈퍼푸드거든요. 삼 위 그릭요거트. 세 번째 단백질 음식은 바로 그릭 요거트입니다. 제가 방금 청국장 가루를 요거트에 타서 먹는 걸 추천드렸죠. 여기서 요거트는 그릭 요거트로 바꿔주시면 사실 훨씬 더 좋아요. 그릭 요거트는 일반 요거트에서 수분과 유청을 제거한 거라서 단백질이 두 배 가까이 농축돼 있거든요. 일반 요거트보다 더 꾸덕하고 단백질도 많아서 포만감이 오래가요. 그래서 저도 아침 식사로 매일 그릭 요거트를 먹어요. 소화도 잘 되고 단백질 등 영양분도 많아서 정말 추천드리는 음식이에요. 그릭 요거트에는 백 그램당 십 그램의 단백질이 들어있어요. 칼슘과 칼륨도 풍부해 뼈 건강에도 도움이 돼요. 무엇보다도 유익균이 장내 환경을 개선해 변비 예방과 면역력 향상에도 유리합니다. 부드럽고 소화가 잘 돼 치아나 소화력이 약한 시니어도 부담 없이 먹을 수 있습니다.
다만 무가당 제품을 고르셔야 불필요한 당분 섭취를 막을 수 있어요. 제가 추천드리는 방법. 그릭 요거트 백오십에서 이백 그램에 마이너스 방울토마토, 마이너스 삶은 계란, 마이너스 블루베리, 그리고 꿀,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 소금 약간을 뿌려서 드셔보세요. 맛도 좋고 단백질, 탄수화물, 지방, 식이섬유 등이 조화로운 완벽한 한 끼 식사가 됩니다. 집에서 그릭 요거트 만들기. 그런데 그릭 요거트를 마트나 슈퍼마켓에서 구매하시려면 백 그램당 삼천 원이 조금 넘어요. 이게 꽤 부담이 커서 저는 그릭 요거트를 집에서 만들어 먹거든요. 집에서 저렴하게 그릭 요거트 만드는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준비물: 무가당 플레인 요거트 일 점 팔 엘, 깨끗한 면보 하나, 큰 볼 하나. 무가당 플레인 요거트 일 점 팔 엘짜리는 마트에서 칠, 팔 원이면 살 수 있어요. 이렇게 만들어두면 대여섯 번 먹을 분량의 그릭 요거트를 만들 수 있어요. 방법은 간단해요. 일. 무가당 플레인 요거트를 깨끗한 면보에 붓고, 이. 그 아래에 큰 볼을 받쳐둔 상태로, 삼. 냉장고에서 열두 시간 정도 걸러주는 거예요. 그럼 유청이라고 하는 맑은 액체가 걸러지고 면보 위에는 그릭 요거트가 남아요. 이걸 깨끗한 보관 용기에 담아두고 드시면 돼요. 유청 버리지 마세요. 여기서 한 가지 더 꿀팁을 드릴게요. 유청은 그냥 보면 살짝 누런 액체라서 버리는 분들이 많아요. 그런데 유청에는 물만 있는 게 아니라 단백질, 칼슘, 비타민 B군 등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이걸 버리지 마시고 밥 지을 때 유청을 같이 넣거나 국찌개, 죽 끓이실 때 물 대신 넣어보세요. 은은한 감칠맛과 영양을 더할 수 있어요. 사 위 렌틸콩. 네 번째로 추천하는 단백질 음식은 콩 중에서도 렌틸콩입니다. 최근에 인기가 굉장히 많은 슈퍼푸드 콩인데 붉은색이나 초록색의 작고 납작한 콩이에요. 백 그램당 이십오 그램의 단백질이 들어있는 식물성 단백질의 보고입니다. 단백질뿐만 아니라 식이섬유, 비타민 B군, 엽산, 철분, 칼륨 등의 영양소가 풍부해 노년층의 근육뿐 아니라 심장 건강과 소화 개선, 빈혈 예방에까지 효과적이죠. 특히 렌틸콩은 식이섬유 함량이 높아 혈당을 서서히 올리고 콜레스테롤 관리에 좋아 당뇨나 고지혈증이 있는 분들에게도 훌륭한 식품이에요. 하고 많은 콩 중에 왜 렌틸콩이냐? 첫째, 조리가 쉬워요. 크기가 작고 납작해서 미리 불리지 않아도 되고 십오에서 이십 분 정도 삶으면 부드럽게 익어요. 둘째, 소화가 잘 돼요. 껍질이 얇고 전분 구조가 부드러워 위장에 부담이 적습니다.
복부 팽만감이나 가스가 비교적 덜해요. 셋째, 맛이 좋아서 활용도가 높아요. 콩 특유의 비린내를 싫어하는 분들 많으시죠? 렌틸콩은 담백하고 고소해서 샐러드, 수프, 밥, 카레 등 다양한 요리에 잘 어울려요. 렌틸콩 활용법. 렌틸콩 미리 삶아두기. 일. 렌틸콩을 씻어서 물을 넉넉히 넣고. 이. 굵은 소금 한 큰술 넣은 후. 삼. 십오에서 이십 분 정도 삶아요. 사. 하나 건져서 먹어봤을 때 부드럽게 씹히면 됩니다. 익은 렌틸콩은 체에서 물기를 제거한 후 한 주먹씩 비닐이나 반찬통에 나눠요. 오래 먹을 것은 냉동에, 일주일 이내에 먹을 것은 냉장고에 넣어둡니다. 이렇게 보관해두고 먹으면 아주 쉽고 빠르게 렌틸콩을 드실 수 있어요. 활용법. 샐러드에 한 주먹씩 뿌려서 드셔보세요. 카레나 스프에 넣으면 부드러운 식감에 고소한 맛까지 더해져요. 밥 지을 때 렌틸콩을 추가하시는 것도 좋아요. 제 비법 브로콜리 두부 무침. 마지막으로 렌틸콩을 한식 반찬에 활용하는 저만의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브로콜리 두부 무침에 렌틸콩을 더하는 거예요. 일. 브로콜리를 끓는 물에 일 분 정도 데친 후 찬물로 헹궈서 먹기 좋게 잘라요. 이. 두부 한 모를 으깬 후 삶아둔 렌틸콩 한 주먹, 간장 한 큰술, 들기름 한 큰술, 참기름 한 큰술, 소금, 깨소금 약간 넣고 섞어요. 삼. 브로콜리에 묻혀서 드시면 단백질, 식이섬유, 오메가쓰리, 비타민씨, K, 칼슘이 풍부한 영양 가득 반찬이 완성되어요. 이렇게 다양한 요리에 렌틸콩을 곁들이면 근육 유지와 혈당, 심혈관 건강을 함께 챙길 수 있는 훌륭한 단백질 원천이 됩니다. 오 위 고등어. 마지막 다섯 번째 음식입니다. 바로 생선 중 하나인데요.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고등어입니다. 고등어는 백 그램당 이십 그램의 단백질이 들어있는 고단백 식품이에요. 고등어 말고도 생선들은 대부분 단백질 함량이 비슷해서 좋은 단백질 음식이긴 해요. 하지만 그 중에서도 특히 고등어를 추천드리는 이유가 있어요. 바로 오메가쓰리와 비타민 디 때문이에요. 고등어는 삼치, 갈치 등 다른 생선에 비해 오메가쓰리 함량이 높아요. 오메가쓰리는 심장, 혈관 건강과 기억력, 뇌 건강에 굉장히 중요한 성분이에요. 게다가 비타민 D는 뼈 건강, 근육 기능, 면역력에 필수적인데 시니어분들께 결핍되는 경우가 많아요. 왜냐면 외출이 줄어 햇빛으로 비타민 D를 얻기가 어려워지고 음식엔 잘 안 들어있어서 섭취하기 어렵거든요. 그런데 고등어는 백 그램만 먹어도 하루에 필요한 비타민 D의 절반을 채울 수 있어요. 이렇게 영양적으로 매우 우수한 반면에 가격은 다른 단백질 음식에 비해 저렴해요. 소고기 백 그램 만 원 정도, 고등어 백 그램 이천 원 정도, 연어 백 그램 육천 원, 삼치 백 그램 삼천 원.
이렇게 영양은 우수하고 가격은 저렴한 고등어. 어떻게 먹으면 좋을까요? 폐암 걱정 없이 고등어 굽는 법. 가능한 한 싱싱한 것을 구입하고 구울 때는 너무 태우지 않도록 중약불에서 조리하면 영양 손실을 줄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고등어 구울 때 연기가 많이 나서 폐암 발병률을 높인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요. 그래서 폐암 걱정 없이 안전하게 고등어 굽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일. 가장 중요한 건 고등어 구울 때 주방 후드를 켜고 창문을 열어 환기를 시킵니다. 이. 기름종이를 삼십 센티미터 정도 길게 잘라서 고등어를 올려요. 삼. 고등어에는 기름을 살짝 바르고 카레 가루를 약간 뿌리시면 정말 맛있어요. 맛만 좋은 게 아니에요. 카레 가루의 강황 성분이 염증 완화, 노화 방지, 면역 강화뿐만 아니라 두뇌, 심혈관, 소화기 건강을 지키고 항암 효과까지 높여요. 사. 고등어를 올린 기름종이를 반으로 접고 뚫린 삼면을 모두 접어서 고등어를 감싸요. 오. 후라이팬을 약불로 둔 후 기름종이에 싼 고등어를 올리고 팬 뚜껑을 덮어요. 육. 냉동 고등어의 경우 각 면당 칠에서 팔 분 정도씩 구워요. 이때 중요한 건 절대로 강불로 익히시면 안 된다는 점이에요. 이백삼십 도 이상에서 조리하면 유해 물질이 급증하거든요. 칠. 양면을 다 익힌 후에는 수분을 날리기 위해서 기름종이를 열고 뚜껑도 열어서 삼에서 사 분 정도 더 익혀요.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하면서도 유해 물질은 최소화하는 고등어 구이가 완성됩니다. 오 부 단백질 흡수 극대화 비법. 지금까지 단백질이 많이 포함된 다섯 가지 음식에 대해 말씀드렸어요. 그런데 더 중요한 내용이 있어요. 단백질을 그냥 많이 먹는다고 우리 몸이 이걸 다 흡수해서 근육으로 만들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단백질은 단순히 많이 먹는다고 좋은 게 아니라 어떻게 먹느냐가 사실 더 중요해요. 지금부터 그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비법 일. 적당한 양을 세 끼에 나눠 먹기. 첫 번째는 너무 적지도 너무 많지도 않은 적당량을 세 끼에 나눠 먹는 것입니다. 노년기에는 근육 합성 저항이 생겨서 같은 양을 먹어도 근육으로 가는 효율이 떨어져요. 그래서 단백질을 한 번에 너무 적게 먹으면 근육 합성이 안 돼요. 한 끼에 충분한 단백질을 먹는 게 핵심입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한 번에 너무 많이 먹어도 안 돼요. 한 번에 흡수할 수 있는 단백질 양이 제한돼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한 식사할 때 단백질을 얼마나 먹으면 되는지 정확히 알려드릴게요. 몸무게가 육십 킬로그램 정도라면 한 끼에 이십오에서 삼십 그램의 단백질을 드시면 돼요. 그리고 그 안에 류신이 이에서 삼 그램 포함되면 좋습니다. 류신은 근육 합성 스위치를 켜주는 아미노산이라고 앞서 말씀드렸죠. 북어채, 고등어, 닭가슴살, 계란, 두유 등에 많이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하루 세 끼에 나눠서 드시면 단백질을 총 칠십오에서 구십 그램 정도 드실 수 있어요. 비법 이. 탄수화물과 함께 먹기. 두 번째로 단백질은 탄수화물과 함께 먹으면 흡수율이 올라갑니다. 예를 들어 운동이나 활동 후에 북어 달걀국에 현미밥을 곁들이면 인슐린 분비가 촉진돼 단백질 재료인 아미노산이 근육으로 더 잘 들어갑니다. 비법 삼. 소화 잘 되게 조리하기. 세 번째로 조리 방법도 중요합니다. 나이가 들면 소화력이 떨어지니 소화가 잘 되는 방법으로 단백질을 드셔야 해요. 질긴 고기는 잘게 찢거나 다지고, 건어물은 충분히 불려서 쓰며 찜, 조림, 죽처럼 부드럽게 만들어야 합니다. 비법 사. 운동 후 먹기. 마지막으로 단백질은 운동을 한 후 먹으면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근력 운동 이십에서 삼십 분을 한 후 한두 시간 안에 단백질을 섭취하면 근육 합성이 가장 활발하게 이루어집니다. 이렇게 먹는 법만 바꿔도 같은 단백질로 훨씬 젊고 건강한 몸을 만들 수 있습니다. 육 부 황금식단 예시. 그럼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들을 바탕으로 근육을 지키는 황금식단 예시를 보여드릴게요. 이 식단은 단백질, 류신, 비타민 D까지 골고루 챙겨서 근육과 뼈를 동시에 지키는 구성이에요. 아침 그릭요거트 볼. 아침엔 속 편하고 간단한 그릭요거트 볼을 준비해보세요. 재료: 무가당 그릭요거트 백오십 그램, 청국장 가루 십 그램, 삶은 계란 한 개, 견과류 한 줌, 블루베리와 방울토마토. 맛을 부드럽게 하려면 꿀 일 티스푼, 올리브 오일 몇 방울, 소금 살짝. 이 한 그릇으로 단백질 약 이십팔 그램, 류신, 비타민 D, 항산화 영양소까지 모두 챙길 수 있습니다. 점심 고등어 정식. 점심은 고등어 구이가 주인공입니다. 고등어 한 토막 백 그램, 단백질 이십 그램, 시금치 나물 오십 그램, 철분, 항산화 성분, 현미밥 백 그램 에너지. 이렇게 하면 오후에도 기운이 떨어지지 않고 혈당도 안정돼요. 점심 한 끼에 단백질 이십팔 그램, 류신, 비타민 D까지 충분히 섭취할 수 있어요. 저녁 북어채 달걀국 정식. 저녁에는 북어채 달걀국을 끓입니다. 국, 북어채 십오 그램, 계란 한 개, 햇빛에 잘 말린 표고버섯 삼십 그램, 비타민 D 풍부. 반찬, 렌틸콩 브로콜리 두부 무침, 두부 팔십 그램, 삶은 렌틸콩 삼십 그램, 브로콜리, 밥, 현미밥 백 그램. 속은 편하고 포만감은 오래갑니다. 저녁 한 끼에 단백질 삼십삼 그램, 류신, 비타민 D, 칼슘, 식이섬유를 골고루 챙길 수 있어요. 하루 총 영양. 이렇게 먹으면 하루 동안 약 구십 그램의 단백질을 섭취할 수 있어요. 충분한 단백질을 세 끼에 나눠 먹었고 충분한 류신과 함께 먹었기 때문에 드디어 근육 공장이 제대로 돌아갈 수 있게 된 거죠. 게다가 비타민 디, 칼슘도 든든해서 근육을 지키고 뼈 건강까지 챙기는 완벽한 황금 식단이죠. 오늘 소개해드린 음식과 식단은 단순히 배를 채우는 한 끼가 아니라 근육과 뼈, 면역과 혈관까지 지키는 진정한 건강 처방이에요. 나이가 들어도 기운차게 걷고 계단을 걷듯이 오르고 여행도 즐길 수 있는 힘은 바로 근육에서 나옵니다. 단백질이 풍부한 식사를 매일 실천하면 한 달 후에는 분명히 달라집니다. 어제보다 오늘, 오늘보다 내일이 더 건강해지는 변화. 지금부터 시작할 수 있어요. 오늘부터 바로 실천하세요. 그리고 이 정보를 아직 모르는 형제, 자매, 친구분들에게 꼭 전해주세요. 여러분이 보낸 이 영상 하나가 누군가의 일상과 삶을 바꾸는 전환점이 될 수 있어요. 행동 유도. 지금 구독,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아래 댓글에 이렇게 적어주세요. 나는 오늘부터 근육 지키기를 시작합니다. 그 댓글 하나가 여러분에겐 꾸준히 실천하는 동기가, 다른 분들에겐 든든한 응원이 됩니다. 저희 아버지처럼 팔십칠 세에